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9월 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4장 4절로 10절 말씀을 통해서 더 큰 은혜의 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삶을 살아내면서 우리는 육체의 눈을 가지고 보이는 것을 보고 또 육체의 감각으로 느끼는 것을 느끼면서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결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또 내가 느끼고 있는, 내가 생각한 것이 전부가 아닌 그런 것들을 우리는 분명하게 인생의 삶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야고보는 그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진 곳에서 살면서 그들이 생각하고 느끼고 그들이 경험했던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거기에 주저앉아 버리는 흔들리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아주 강력한 외침을 오늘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함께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오늘 야고보서를 보면서 저는 오늘 코로나라고 하는 오늘 우리의 시대적 상황과 참 연관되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코로나이기 때문에 힘들다, 코로나이기 때문에 멈춰서 우리의 신앙이 멈춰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코로나이기 때문에 이런 침체는 당연한 것이다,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오늘 우리 시대가 아닌가. 흩어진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였죠. 예루살렘에서 쫓겨나서 그리고 소아시아 전역으로 이렇게 흩어진 그들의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신 것 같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지 않는 것 같고, 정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심지어는 계시지 않는 것만 같은 그러한 외로움, 답답함, 좌절감 이런 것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을 향해서 외치는 이 야고보 사도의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적인 요절은 6절입니다. 4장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4장 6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모든 사람들의 인식은 지금 은혜가 작다. 지금 이 소아시아 전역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우리들이 살아가기가 너무 힘든데 하나님의 은혜가 작다고 생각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고, 우리는 하나님이 버리신 것만 같다고 생각하는 그들을 향해서 아니다. 지금 더욱 큰 은혜를 주신다. 우리의 문제는 은혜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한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세상과 짝하며 세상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고 그 내 맘대로 그리스도 앞에 겸손히 엎드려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 세상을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 은혜가 없는 게 아니라 더욱 큰 은혜를 주고 계시다. 이렇게 야고보 사도는 아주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 아주 굉장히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야고보 사도의 도전이죠. 더 큰 은혜를 주신다. 더 큰 은혜를 주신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도 모르게 그랬구나. 나도 이 코로나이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라서 그러면서 저의 행동이 소극적이고 저의 생각이 소극적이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던 제 모습을 우리 주님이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발견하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 시대가 더 큰 은혜의 시대인데, 더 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것인데, 더 큰 은혜의 움직임이 하늘의 파동이 일어날 때인데, 오늘이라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의 삶 속에서 위축되어서 오늘 이 시간이 은혜가 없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어질 것이라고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우리도 세상과 짝해서 세상 방식대로 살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적당히 타협하면서 나가는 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오늘 야고보 사도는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야고보 사도의 도전이 오늘 저에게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심령의 회복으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냉정하게 살펴보면 지금 흩어진 그리스도인의 현실은 예루살렘 은혜의 처소, 능력과 은사와 역사가 왕성했던 그 예루살렘의 은혜의 시대를 떠나서 각각이 뿔뿔이 막 그 은혜의 분위기, 기도하기도 어떤 기도할 만한 자리를 찾아내기도 쉽지 않은 그런 곳에 홀로 떨어져 버린 이런 상황들 속에서 신앙을 지켜나간다고 하는 일이 이게 너무너무 힘들었던 상황인 거죠.
그리고 그들은 이방인들과의 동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전혀 다른 문화, 그리고 세상의 신들, 온갖 신들을 섬기고 있는 그들 속에서 그들이 원하는 방식을 취하지 않으면 그곳에서 떨쳐지는 그런 안타까운 삶 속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삶이 처음이라 그 낯섦 앞에서 너무 낯설고 힘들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이 당황스러운 현실 앞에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은혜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적다고 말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는 그렇지 않다. 그러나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이렇게 외치고 있는 이 외침이 오늘 아주 큰 울림으로 들려집니다. 그러면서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4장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적지 않아 더 큰 은혜를 주실 거야. 그러므로 우리의 문제는 지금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마귀를 따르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하며 마귀를 대적하자. 이 세상의 생각을 거절하고 아니라고 외치고 안 되라고 거절하면서 오늘 하나님께 복종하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며 순종하는 이런 삶으로 나가자고 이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오늘 저의 삶에 아주 적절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영적 전쟁의 자리였구나. 우리는 이 상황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코로나라는 상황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려는 마음보다 이 상황에 끌려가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는 아니야. 지금 마귀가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하는 거야. 이 상황을 인식하고 더 이럴수록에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순복해가는, 그리고 마귀를 대적해가는 영적 전쟁을 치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굉장히 저에게 오늘 큰 울림이 되고, 아, 맞다. 이제로부터 내가 영적 전쟁을 치러야 되는구나. 이 상황 속에 지도자로서, 영적인 지도자로서 영적 전쟁터를 어떻게 헤치고 나갈 것서 승리를 만들어낼 것인지, 그 더 큰 은혜가 이 전쟁터 속에 하나님의 집중되어서 우리에게 부어질 텐데 정말 어떻게 이 전쟁을 치러낼 것인지를 생각해야 됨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9절 10절에 이렇게 결론을 맺죠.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오늘 죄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들이 세상과 짝하고 세상 분위기에 끌려가고 세상 흐름 속에 이렇게 멈춰져 있는 이 모습을 슬퍼하고 애통하고 울으라는 것입니다. 이 죄를 단절하기 위해서 애통하라는 거죠. 이 상황을 즐기지 말라는 거죠. 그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꿔내라. 이게 근심할 자리다. 그러면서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겠다. 정말 이 시대에는 다른 게 아니다. 죄를 끊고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주님과 가까이 할 때 주께서 더 큰 은혜로 우리의 삶에 다가오시며 우리를 높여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라. 죄에서 떠나 죄를 대적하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자. 더 큰 은혜를 주신다. 더 큰 은혜로 우리에게 임재하신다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라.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과 미션입니다. 저를 돌아봐 보면 코로나를 핑계 삼아서 소극적으로 생각했고 소극적으로 활동했던 것을 정말 부끄럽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부터 더욱 더 큰 은혜 주실 때임을 확신하고 죄악을 거절하고 죄악을 회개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무릎 꿇고 기도하는 오늘부터 저의 새로운 출발이 일어나는 그런 날로 저 삶을 정돈하고 새롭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꼭 기억하십시다. 지금이 어떤 때이라고요? 지금은 더 큰 은혜를 주시는 때입니다. 어떤 때라고요? 더 큰 은혜가 부어지는 때입니다. 더 큰 능력이 부어지는 때입니다. 더 큰 지혜가 부어지는 때임을 확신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다. 세상 분위기 이러니까 세상이 이래서 어쩔 수 없어요 라는 엉뚱한 소리를 내려놓고 정말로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더 간절하게 붙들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는, 주님을 향한 믿음이 회복되는, 소망이 회복되는 거룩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